야생마라는 별명이 붙은 노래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박력있게 말해라는 노래인데요. 식사 중이시니까 야생마 혼자 뛰겠습니다. 시간 나시면 박수도 쳐주시고요. 아니면 혼자라도 뛰겠습니다. 여러분 출발하겠습니다. 사랑의 한마디 뭐가 어려워, 좋아해 한마디 뭐가 어려워. 지금 지금 박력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진짜 진짜 사랑한다면, 진짜 진짜 좋아한다면 화끈하게 다가와야지. 싱거운 농담은 왜 하는 거야? 어설픈 개그는 왜 하는 거야? 멋지게 고백을 해봐. 사랑의 한마디 뭐가 어려워, 좋아해 한마디 뭐가 어려워. 우물쭈물하면 떠날지 몰라. 가슴만 태우면 그 누가 알아. 좋은지 싫은지 어떻게 알아. 카리스마 있게 확 밀어붙여봐. 무늬만 남자라면 싫어, 답답한 남자라면 싫어.
싫어. 싫어.
지금 지금 박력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진짜 진짜 사랑한다면, 진짜 진짜 좋아한다면 화끈하게 다가와야지. 싱거운 농담은 왜 하는 거야? 어설픈 개그는 왜 하는 거야? 멋지게 고백을 해봐. 사랑의 한마디 뭐가 어려워, 좋아해 한마디 뭐가 어려워. 우물쭈물하면 떠날지 몰라.
가슴만 태우면 그 누가 알아. 좋은지 싫은지 어떻게 알아. 카리스마 있게 바람 밀어붙여봐. 무늬만 남자라면 싫어. 싫어. 답답한 남자라면 싫어. 싫어. 지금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지금 지금 박력 있게 말해 사랑한다고. 고맙습니다. 박력 있게 말해주셔서. <laughs> 드시고 계시니까 속으로 말씀하셨죠? 다 알고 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고요. 야생마도 엄청 뛰어다녔는데요. 어, 뛰어다닌 만큼 뭔가를 하니까 뭔가가 이루어지는 것 같아요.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안 일어나서요. 뭔 일인가 저도 늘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새해 인사드려야 되겠네요. 이십사 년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이십오 년도도 좋은 일 가득하시는 이십오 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